미리 들어보고 이해하는 거랑 그냥 알고 있는 거랑 이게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시험을 칠 때는 굉장히 중요해요. 시험을 칠 때 내가 아는 친구가 있어. 내가 아는 친구가 있단 말이야. 저 고등학교 친구가 있다. 예를 들어 당신들 고등학교 친구가 있단 말이야. 나중에 사회생활 하다 보면 한 10년, 20년 못 보는 거는 뭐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에요. 그래서 막 10년 만에 보든가 뭐 5년 만에 보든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. 근데 걔 예전에 맨날 보던 애란 말이야. 친한 애야. 그러니까 10년이 지나도 바로 알아봐요. 바로 알아봐. 초등학교 때 안 보다가 뭐 대학 때 보면 얘가 변해서 못 알아볼 수도 있는데 고등학교 정도면 뭐 10년, 20년이 지나 똑같아요. 킁킁이 얘기했었지. 지난 주말에 예, 대학 동기들 만났었다고. 그지? 예? 똑같아. 그냥 흰머리 좀 더 생겼고, 뭐 피부가 좀 썩었고, 그거 말고 뭐 똑같아요. 똑같아. 말투도 똑같고, 고위공무원이지. 그래 봐, 똑같아. 똑같아. 장학사, 아니 똑같아. 똑같아. 뭐 대표이사, 아니 똑같아. 그 다 찌질해. 다 그런 놈들이야. 다. 옛날 20대는 뭐 똑같단 말이에요. 중요한 건 어떤 친구를 10년 뒤에 만났는데 약속을 잡고 만난 게 아니라 길을 가다가 우연히 마주친 거예요. 신호등 여기 지나려고 했는데 신호등을 이렇게 건너다가 만났단 말이야. 어? 그럼 바로 알아볼 거 아니지. 그럴 때 너무 반가워가지고서 막 달려가면서 예? 욕을 한번 날리면서 이름을 딱 부르려고 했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날 수 있지. 내가 아는 애는 확실한데. 어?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그럼 어떻게 할 거야? 어? 야, 이름을 기억 못하면 이 친구가 좀 서운해하지 않겠어? 어떻게 할 거야 이거? 이런 적이 없지? <laughs> 아직은. 어떻게 하면 되냐? 이름을 안 불러도 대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. 계속 중간중간에 욕을 날리면서 왜 연락을 쳐 안 했냐, 내가 너를 하면서 계속 딴 얘기를 하면서 얘 정신없게 만들어요. 그러면서 나는 뭐 하는 거야? 한쪽으로는 계속 이놈의 이름을 막 생각하고 있는 거지. 아, 이름이 뭐더라, 뭐더라. 예? 그러다 보면 뭐 바로 떠오를 수도 있고, 뭐 한두 시간 있다 떠오를 수도 있고, 헤어질 때 떠오를 수도 있고, 다음날 떠오를 수도 있어요. 중요한 건 언제 떠오를지는 모른다. 기약이 없다 이거. 예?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? 만날 걸 미리 예상을 못했기 때문이에요. 어?
아는데. 이거 아주 중요해. 내가 아는 거랑 그 시간에 바로 이름이 떠오르는 거랑 이거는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없다. 바로 떠오르게 상관관계를 만들어 놔야 되잖아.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? 자주 봐야 됩니다. 그리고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야 돼. 내가 시험지를 딱 폈을 때, 수능날 시험지를 폈을 때, 이거 그때 배운 거, 그때 배운 거, 이게 알아봐야 돼요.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. 예? 방학 동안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까 얘기했던 훑어보는 거 이거 안 하면 구평에 뭐가 훅 났을 때 4월 달에 배운 게 낫다. 5개월 만에 나는 거예요. 그러면 아는 거라도 바로 떠오르지 않아. 그러면 그 문제 날리는 거고. 그 문제 하나 구하겠다고 거기서 시간을 헤매면서 끙끙대면은 원래 맞췄어야 될 것들을 막 놓치게 되는 거야. 시간 관리가 엉망이 될 테니까. 훑어보라는 거는 한 학기 동안 배운 거를 이렇게 먼지를 털면서 이렇게 여기 이거 있었지, 이거 있었지, 이거 있었지, 이거 있었지 이렇게 이게 집안 청소하는 거 똑같아. 그 엄마 아빠, 아빠는 아니지. 엄마가 그런 거 잘하시잖아. 내 양말을 엄마가, 나는 모르는 내 양말의 위치를 엄마가 안단 말이에요. 손톱깎이를 내가 어디 갖다 놨는데 어디인지 모르겠어. 엄마는 정확하게 알고 있지. 몇 번째 서랍, 몇 번째 칸, 뭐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. 그렇게 돼야 돼. 왜? 맨날 쓸고 닦고 먼지를 털기 때문이야. 시간 안에 떠오르지 않으면 다 소용없는 거야. 내가 1학기 때 그렇게 끙끙대면서 정리했던 거요. 다 소용없어진다. 그래서 꼭 먼지털이를 해야 된다고, 그게.